먹고 우선 먹고.
먹어봐. 그래가지고.
자, 우리 오늘 어디 가죠?
어승생악.
네.
어승생 산악훈련.
오케이. 다들 산에 가나? 이렇게 차가 밀리는 거야.
왔어.
도토리가 있어?
특별히 내가 가장 싫은 걸로 줄게. 가자.
응, 고마워.
먹어. 뭐 필요.
무슨 일이지?
835. 천명 어둥이 부러졌어. 야! 부러졌어. 도토리 모자까지 완벽하게 있다?
오.
도토리 모자.
왜 안 와?
이것도 쌍둥이 모자, 쌍둥이 모자. 쌍둥이 모자.
쌍둥이 모자도 잘 보관해놔둬야지.
쌍둥이 모자.
맞아. 아무리 봐도 아닌데 이거.
맞아.
도토리가 아닌 것 같아.
못생긴 얘 다 버려야지.
쌍둥이 모자가 많다.
어? 이거는 맞는, 이것도
근데
맞겠지?
저퍼.
아래에 차를 대놓고 올라왔어요. 여기까지 차를 가지고 와서 주차를 하고 어승생악에 가면 되겠습니다. 9월에 어승생악이래.
응. 관심 없어.
관심 없어?
이거 우리 학교 앞에 닭의 장풀 많아.
어떤 게? 달개장패?
어, 닭의 장풀.
닭의장풀?
이따가 엄마한테 물어봐, 이게 뭐냐고.
왕건이.
뭐 색칠해서 하면 이쁘게 하얀색으로 딱 칠해가지고.
왕건이네, 진짜.
오, 그거 우리 크리스마스 트리에 장식으로 하면 이쁘겠다.
어, 그래, 엄마. 가방에 넣어서 가자.
그래?
넣을 데가 없네?
여기 줘, 여기 줘, 여기 있다. 이거 우리 크리스마스 할 때 이걸로 장식 사지 말고, 이걸로 딱 장식해
어!
이걸로 엄청 커.
만들자. 응. 응, 딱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고.
여기 멧돼지 출몰했나봐.
그건 뭐 옛날부터 있었던 거.
이거 1년 몇 년 전부터 있었던 건데, 엄마.
아, 그래? 너무 못 봤네. 가자.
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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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et's go! 출발!
Let's go party!
이 제주도에서 나오는 거를 좀 시켜볼까? 올라가.
딸기!
아니야, 자기 아까 했어, 누나.
아,
버섯은 아니야.
완전.
그러면은
엄마, 봐봐, 여기 아주 완벽한.
완벽해.
뭐가?
저기, 버섯이 완벽한 거.
이렇게 밑에서 보면,
완전 완전 버섯다운 버섯이야.
봐봐, 이게 우리가 백과사전에서 보던 버섯이야.
응. 버섯이야.
무슨 독버섯 아니야?
독버섯이 이거 먹으면 죽어.
지지고. 자, 이제 아빠.
되게 신기하게 생겼는데 화면으로는 되게 투명하게 나와.
응, 자. 이거 조명, 나중에 조명을 위로 딱 하면 이쁘게 있는 잠깐 있어봐. 조명으로, 비춰봐. 오, 멋있다.
엄마 찍어.
응. 자. 오, 이렇게 멋있다. 어. 찍고 있어?
찍고 있잖아.
찍어! 사진으로 찍으면 안 될까? 독버섯. 한번. 초코송이 이게
초코송이?
아,
보여줘.
아, 초코송이 말고 이거 그 과자 이름이 있는데.
일로.
과자처럼 생겼잖아, 되게.
어휴, 잘해. 아하!
여기 한번 딱 하고 가.
봤지?
아니, 못 봤어.
봤지?
아니?
중간에서 제티 한 잔. 엄마는 물, 아빠는 커피.
응.
3단계! 3단계에서 뭘 먹나요?
없어 먹을 거야.
뭐 먹나요, 지금, 씨?
오레오.
엄마도 먹을래?
응, 안 먹어.
엄마, 그거 알아?
응. 뭐?
머리를 쓰면
응.
온몸 운동이 된다는 거.
그래?
힘들어.
힘들어? 머리를 쓰면? 뭐?
뭐야? 저기 옥수수 같이 생긴 거?
옥수수? 어? 저게 뭐지? 아까 거기 있지 않았어?
이거 저번에 아닌데 이거 저번에 캠핑장 갔을 때 몇 미터 됐고 내 주먹 두 개만 했는데 이거 엄청 작아.
이건 좀 뭐지? 아시는 분? 보이냐? 정상이 보여?
정상이잖아. 엄마 힘내. 어? 정상 도착.
어, 도토리 있네. 내 주머니에. 이건 커피야.
그늘이 없어.
아, 날씨가 따뜻해.
조커 됐다, 조커. 날씨가 따뜻해서 좋아?
어.
덥지?
내려갑니다. 빠이빠이. 손 좀 흔들어 주세요. 안녕. 요.